음, 오늘 가져온 축구화는 Tiempo Pro 티에프입니다. Turf Field. 이 티엠포가 굉장히 역사가 오래됐는데 이 티엠포는 처음 신어봅니다. 이 사이즈가 이백구십오, 제 발 사이즈가 한 이백팔십오에서 이백구십인데 축구화는 한 이백구십오를 신어야 물집이 잘 안 생겨가지고 구십오로 구매를 했습니다. 티엠포는 큰 사이즈를 진짜 구하기 힘들었었는데 요새 한국에도 큰 사이즈 축구화가 간간히 들어와서 나이키 큰 매장이나 온라인에 뜨자마자 보면 최대한 이백구십오에서 삼백까지는 좀 괜찮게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자, 실물 봅시다. 짜잔, 티엠포 실물입니다. 다홍색인데 crimson 레이저라고 부르는 색입니다. 어, 뭔가 립스틱 색깔 같네요. 근데 사실 티엠포는 화려하지 않은 게 근본 있는 색이어서 검정색이나 화이트를 사고 싶었는데 어, 사이즈가 원하는 걸 뭐 색깔에 맞춰서 사기 힘들어서 그냥 샀습니다. 축구화는 뭔가 좀 화려해야 한다는 지론이 있긴 한데 티엠포만 유일하게 그거에서 예외였는데 이 색을 살 수밖에 없네요. 잠깐 티엠포의 디자인을 한번 감상해 보시죠. 이런 까만색 점 같은 게 인터넷 리뷰 사진에서도 봤었는데 제 거에도 보이네요. 뭐 너무 작아서 이 정도쯤은 패스. 공이 자주 닿는 부분에 마름모 모양으로 움푹움푹 들어가 있는 패턴이 보이는데요. 가죽이 이렇게 실처리 없이 마름모 형태를 유지하는 게 굉장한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처리 없이 이런 모양을 유지함으로써 축구화의 무게를 줄이고 또 공의 회전을 주기 좋게 하거나 볼터치감을 좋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이 패턴으로 in front 감아차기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어, 그럼 내가 차는 대로 차는 올.
음, 이번엔 가죽 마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른 티엠포들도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까지 신었던 축구화, 어, 머큐리얼, 프레데터, 마지스타, 뭐 씨티알 삼백육십, 팬텀 베놈 등등 이런 것들의 마감을 이렇게 처리해 놓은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티엠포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인지 박음질까지는 했는데 마감 소재를 뭐 덧대서 깔끔하게 하지 않은 건 조금 의아하긴 합니다. 제가 뭐 모르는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요.
아, 그리고 하도 티엠포 티엠포 하던 것도 있고 반다이크나 핸더슨이 지금 신고 있어서 사본 건데 가장 충격적으로 느껴졌던 게 이 어퍼 소재의 느낌입니다. 이 티엠포는 송아지 가죽을 쓴 걸로 아는데 뭐 당연히 인조 가죽보다 부드러운 건 당연한 거고 제가 신었던 천연 가죽 축구화 중에서도 제일 부드러웠습니다. 티엠포라는 모델 자체가 강력한 슈팅보다는 컨트롤이나 정확성, 편안함에 중점을 둔 모델이라 그런지 아주 그거에 맞는 걸맞는 소재로 어퍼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코로나 전에 이걸 신고 futsal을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 내 발의 움직임에 맞게 딱 발이 구부러지는 부분에 주름이 딱 잡히고 내 발 형태에 맞춰서 가죽이 서서히 어, 맞춰지는 게 느껴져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역시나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볼 터치가 좀 좋아지는 느낌이었고 좀 더 공을 받을 때 짝짝 붙는 느낌이 다른 신발들보다 좋았습니다. 인조 가죽들은 뭔가 반발성이 강해서 공이 딱 붙는 느낌은 아닌데 티엠포는 짝짝 붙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안정되어야 하는 센터백, 볼터치가 많고 실수가 적어야 하는 수비형 또는 중앙 미드필더에게 적합한 축구화입니다. 그러면 이 부드러운 소재의 어퍼로 차, 인스텝을 차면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보시죠.
사빈정.
이 까만 나이키 로고는 좀 소재가 다르게 단단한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그나마 볼 터치가 적은 부분에 소재를 달리해서 로고를 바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으로 한번 막는 걸 보겠습니다.
아, 완전 정면.
다른 모델들은 이름이 이렇게 눈에 띄게 박혀 있는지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 티엠포는 정자로 이렇게 이름이 크게 딱 박혀 있는 게 근본이 굉장히 넘쳐 흐르네요. 그리고 저는 발등이 높아서 좀 큰 사이즈를 신는 것도 있는데 발등을 꽉 잡아주는 이 고무 밴드가 있네요. 저는 이게 약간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신었던 모델은 이런 게 없어서 좀 의아하긴 했습니다. 왜 오래 쓰면 끊어질 수도 있는 고무줄인데 굳이 여기에? 이런 느낌? 근데 꽉 잡아주면서 인스텝으로 찰 때 티엠포에 모자라는 그 반발력을 채워주기 위한 어, 하나의 장치라면 뭐 괜찮은 것 같다고도 생각은 합니-, 하는데 약간 움직일 때 불편하고 신을 때 약간 불편했습니다.
밑창은 떨어지지 않게 붙여져 있네요. 이건 붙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경기 중에 돌아가지 않는 게 좋을 테니까요. 그리고 끈이 신기한 게 사이에 공간이 있는 끈이었어요. 빨대처럼 가운데 공간이 있어서 면이 두 개가 덧대어진 끈입니다. 이건 뭐 큰 상관은 없지만 좀 신기한 끈이었어요. 그냥 한 면으로 했으면 좀 더 가벼워졌을 텐데 왜 굳이 이런 형태를 사용했는지 좀 신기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풋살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스터드. 스터드는 반반 나눠져서 색깔을 다르게 했고 색깔 경계에 따라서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스터드는 색깔에 관계없이 같은 패턴으로 되어 있었고 직사각형의 스터드가 메인이었으며 어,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어, 역시 futsal이라는 경기 특성에 맞게 잦은 턴과 많은 활동성을 위해서 여러 개의 스터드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또 이건 풋살화라 바닥으로 공을 잡아야 할 때가 많아서 그에 딱 적절한 스터드라고 보여집니다. 뒤꿈치 쪽 하얀 부분은 충격을 줄여주기 위해서 약간 단단하지만 말캉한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어, 아참, 그리고 색깔의 경계 부분은 우리 발이 구부러지지 않는 부위이기도 하고 또 잘 접합되어 있어서 분리될 위험성은 좀 적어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축구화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언급되어졌던 앞코 벌어짐, 뽑기 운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이걸 일단 찍을 땐 한 번도 안 신는 상태여서 그런지 뽑기 운이 좋은 건지 굉장히 잘 붙어있긴 했습니다. 어, 코로나 이전에 이거 신고 futsal을 아까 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그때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 아직까지 벌어짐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뭐 벌어짐을 막기 위해서 꼬발, 토킥 하는 걸 좀 자제하면 벌어짐을 좀 더 막는 길이겠죠? 이 어퍼와 연결되는 부분에 제가 전부 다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전혀 문제없이 떨어지는 부분이나 빈 공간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마감이 나쁘지 않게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어, 마지막으로 끈이 노출된 길이. 전문가 분들께서 끈의 노출이 축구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들은 전문가는 아니고 약간 허접이지 않습니까? 장비빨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래서 뭔가 신경이 좀 쓰이더라고요. 어퍼보다 끈이 노출된 길이가 길어가지고 끈이 노출된 부분을 좀 더 줄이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서 한번 길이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풋살화로 한번 슈팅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느낌 왔다.
오! 아,
이거는 살살 정확하게.
오! 오! 아, 잘.
아, 이거 좀 애매해 이거. 이건 막 장갑 있어도 못 막았다.
이거 있으면 막았어.